안녕하세요, 별밤택시입니다. 근무 마쳤고요. 근무 결과 보고 드리겠습니다. 421km 달렸고요. 근무 시간 12시간 50분 근무했습니다. 총 금액은 34만 100원 했고요. 영업거리 233km, 영업 횟수 32회, 최종 마감 시간은 7시네요. 오늘 마지막 손님이 상남동에서 저기 어디지? 댓거리를 갔어요. 근데 가는데 남자 여자가 헌팅을 했나봐요. 헌팅을 해가지고 남자가 데려다 주겠다 해가지고 갔는데 그 남자 집은 장유였어요. 그래가지고 댓거리 내려주고 장유로 가는가 싶었는데 댓거리 내려가지고 버스를 타고 가시더라고요. 예, 그런 모습 어떤 한편으로는 좀 멋있다라고는 생각을 했고, 어떤 한편으로는 술이 많이 취했는데 댓거리에서 장유까지 간다, 그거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 아무튼 뭐 태워주진 못했으니까 알아서 잘 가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금요일 근무였고요. 이제 오늘 토요일 근무 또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특이사항은 어반브릭스 중동에서 대구, 동대구 다녀왔거든요. 금액은 10만원 조금 넘었고, 제가 이때까지 택시를 한 2년 했는데 2년 한 중에서 제일 먼 키로수입니다. 원래는 70km가 제일 장타였는데 오늘은 88km, 거의 90km를 다녀왔습니다. 왕복이죠. 한 180km. 아무튼 제 기억에 이제 현재 기록이 90km가 되는 거죠. 아무튼 좀 쉬었다가 토요일 근무 또 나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